네, 생일에 맞이한 친구가 있습니다. 주인공! 우리 강승원을 소개합니다. 박수! 잠깐만, 이거 뭐지? 군대 소리가 나는데? 자, 승원이 군대예요? 필승? 군인이었구나. 우리 승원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만 벌써 13살입니다. 초등학교에서 나이가 가장 많은 우리 고참 승원이 이번에 13번째 맞이해서 우리 도장에서 맡게 됐습니다. 다 같이 우리 축하 노래 한번 불러주도록 합시다. 자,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자, 시작! 아, 이거 참 승원이 이름을 부를 일이 많지 않아가지고. 자, 우리 나의 원픽, 우리 도장에서 제일 귀여운 우리 승원이가 나중에 장래 어른이 되면 어떤 멋있는 어른이 되고 싶은지 장래 희망이 있습니까?
발명가입니다.
발명가! 발명가? 그럼 나중에 진짜 살아서 움직이는 눈사람 만들어줄 거야? 사 만들면 1등! 내가 제일 먼저 갖고 싶어.
알겠습니다.
아싸, 나 올라프 생긴다. 자, 우리 승원이 생일 격파로 오늘 사모님이랑 돌려차고 턴차기 할 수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할 수 있겠어? 자신감 있게. 기억부터 너가 1등이야, 알겠지? 일로와, 일로와. 1등이야, 꼴등이야?
1등입니다.
그렇지, 1등 목소리. 격파 준비! 야, 그거 꼴등이지. 다시 격파 준비! 그렇지. 돌려차고 턴차기 좀 일로. 돌려차고 턴차기. 자, 우리 승원이 격파 성공하면 다 같이 큰 함성 박수 쳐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돌려차고 턴차기. 자, 격파! 한 번 더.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승원아. 넌 너무 잘했어. 하지만 좀 더 차고 먼저 본 다음에 점프. 알겠죠?
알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괜찮아. 100번 실패하면 100번 다 실패해도 돼. 알겠지? 마지막에 사모님이 장풍으로 격파시켜줄게. 다시 격파 준비! 좋았어. 돌려차고 턴차기. 자, 격파! 오! 야, 좋습니다. 우리 승원이 생일 축하하고 오늘 집에 가서 엄마랑 맛있는 거 먹어야 알겠지?
알겠습니다.
자, 차렷! 자, 인사하면 축하한다고 큰 박수 한번 더 쳐줄 수 있도록 하자. 차렷! 경례 박수!